Oh shit! 대황렌! 반드시 뽑겠습니다. 황소. 다 팔고 그냥 황소만 조준하자.
몇 놈이 와도
황소의 난동 이건 떠야겠지.
굴복하지 않겠다.
이거 이렇게 놔두면 안 켜져 있어서 안 뜰라나? 뜨나? 뜨나요? 뭔 사람 이래 맞노? 살살 해주이소.
정의를 위해
어우, 야, 가렌 세다. 그래, 미라야 열심히 마사지 해줘. 그렇지. 대황렌. 잠깐만, 설마
돌격!
아니지? 어. 슛! 하하하, 키따. 문제는 황소 아들이 없다. 문제는 황소가 다 어디 갔노? 아, 찐 황소가 여기 있네. 심지어 요리용. 와, 명멸에 우르고. 와, 애들 진짜 게임 재밌게 하네. 나만 거물 이 개쓰레기 같은 거. 에휴. 일단 피 오십까지 뚫어봤죠. 돈 모으면서 황소 오십 원 이자로 딱 모은 느낌. 여기서 자르반, 그브 자르반. 아, 아 뭐야. 아, 아 이건 좀. 어, 나 있다. 이 라운드 남았거든요. 이 라운드 후에 또 다 팔. <laughs> 자르반이 이게 시너지가 너무 많아. 얘가 선봉 학살이 있는데. 아, 운명에 맡기지만 내 운은 그렇게 좋지 않아. 일단 피 오십까지 그냥 준다 생각하지. 그리고 자연빵 황소 제발. 기따. 문제는 이제 황소를 띄워야 되는데 일단 이 황소 못 써. 끝까지 <laughs> 아껴야 되고.
돌격!
엥?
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.
아, 근데 사실 이거 먹으면 오쿠삼성이긴 한데. 아으, 나는 더 고점으로 간다. 일단 황소 한 마리 더 찾자. 이거 돈, 지금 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.
내가 길을 알아.
자크만 어디서 온다면? 진짜 어디서 자크 한 마리 온다면? 황티자크 쌉 가능인데 이거? 황티자크에다가 황소 넣어줄 수도 있어. 와, 미쳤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한 번만 딱 더 지고 찬템 받고. 명멸 제발. 어? 어? 괜찮은데 이거? 아, 이건 좀 제잡기 잘 아꼈다. 꺼져! 지금 이 누가 쓸 수 있냐 이거. 대맛이야! 와, 데미지! 아이고, 한 번 더 쓰고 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나 이거 잘하면 죽겠는데. 와, 사망소. 와, 레전드 판이다 제발. 뭐 좀 떠주라. 아, 이거 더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우코가 와야 저 이식을 하는데. 레전드. 아, 아, 못 찍었어. 한번 살려주소 진짜. 그렇지! 대맛이 한 번만 더 제발! 가래라! 빨빨빨빨!
진영을 무너뜨려라!
대맛이야! 아, 이거는 너무 욕심내면 안 되거든.
적을 쓰러뜨려라.
우코 그냥 이거 줘버리고. 아, 이게 총검각도 나오고. 아, 너무 애매한데 전체적으로. 자, 일단 이기면서 가자. 이십사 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
우리의 행적.
주권 분해가 맞겠다. 후코짱. 아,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쓰지? 지평여명 제가 저번에 써봤는데 쓸 수 있는 사람이 딱히 없거든요.
와우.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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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써야 되냐. 레넥 지평 여명이 맞긴 한데 지금 덱 자체가 레넥 쪽으로 갈 수 있는 덱이 아닌데. 어, 나 리로 휴! 처형 빼고 해야 되지. <clears throat> 아따 황티짜크 맛있긴 해. 열세 개? 이제? 가자 얘들아, 돈 벌어줘. 아, 지평 여명 진짜 진짜 <laughs> 진짜 진짜 아우 너무 쓰고 싶네. 그분은 좀 아니잖아. 아, 그분은 근데 아, 이 아니, 터지긴 하는데 이게 아 터지긴 하거든요 여러 마리. 별로 그렇게 센 느낌이 아닌데 이거. 아, 아이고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황티짜크 황티짜크 황티짜크. 계속 쏴 계속 쏴. 미친듯이 쏴. 전투 관심 없어. 여기까지. 레넥 빼자. 못 쓰겠다. 그거 좀 잘 쓰고 있던가요? 어, 아, 탭을 막 이거, 아, 젤리 몇 개야 이거? 이십구? 이십구면 좀 괜찮은 편인가요? 찍어 찍어 찍어!
진영을 무너뜨려라!
찍어 찍어 찍어!
돌격!
와, 진짜 미쳤다. 지금 네트워크 전부 다 황소. 얘 황소, 얘 황소, 얘 황소. 이제 네트워크 나올 때 됐는데? 어, 알걸지. <gasps> 야, 이거 그냥 넣어! 쌍크. 태블만 갈면 지금 황소 가능하네.
구렙 절대 안 갑니다. 십렙 절대 안 갑니다. 그냥 무조건 reroll. 무조건 무조건. 이 솔직히 사쿠삼성 나와도 이길만함. 아, 애니 빼고 오로라 엄마 그게 맞다. <laughs> 젤리 지금 체력 오천팔백 가자. 찍어 찍어 찍어. 슈팔 비에고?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가렌 보지 마자. 너무 많이 봤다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젤리 좀 주소. 젤리. 천천히 reroll만 할게요. 나 게임 안 볼란다. <laughs> 젤리 소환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찍어 찍어 가자. 아, 나, 나 지금 reroll 해야 되는데. 아, 나 게임 볼 시간이 없어. 어, 됐다. 찍어 찍어 찍어. 아펠 버리자. 그래. 쟤 없어도 지금 다 이길 것 같음. 기술 오로라 맛있긴 하거든. 와, 비에고 체력 사천칠백? 응, 나 팔천칠백! <laughs> 가자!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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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자크야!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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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기절! 응, 기절! <laughs> 찍어! 찍어! <laughs> 개맛있다! 젤리 몇 개야? 구십 개! 와! 백 개 찍으러 가자! 오코가 안 나와! 와, 오코가 진짜 아예 안 나와. 마이너스 백구 개. <laughs> 가자. 이, 이 자크도 젤리 봤지? 대결에 있는 자크는 어떻게 돼요? 어, 얘는 체력 없는데? 찍어, 찍어, 찍어! <laughs> 자크 스택 한번 보자. 주문력 사육팔! 이거 심지어 너프 받은 주문력인데, 이거? 잠깐, 황티 그만. 황소 좀 찍자. 아, 아, 됐다. 몇 개야? 백이십 개. 야, 체력이 많이야! <laughs> 안 돼, 죽지 마요! 안 돼! 잘못하면 코브코 나오겠는데? 어? 아, 미친, 울고 팔렸다. 아, 아, 아.
아, 이거 나왔다, 코부코. 어, 나도 비에고 나왔어. 좀 더 천천히 할게. 피 있어서 두 마리 정도 찍어야 이길 것 같은데. 어, 두 마리잖아. 자, 들어가자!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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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코부코 따위로 땡겨! <laughs> 죽지 마봐! 아, 나 진짜 나 바이러스 체크 못했다! 쉣! 와, 마무리까지 깔끔했다, 이거, 그죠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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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 four, reporting.